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우듬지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우듬지팜 제가 10월 25일 날 요때 한번 설명드렸을 거예요. 요때 한번 설명드리면서 눌려주길 충분히 기다려라. 요걸 기준봉으로 잡아가지고 요 안으로 잡아온다면 매집해보시면 충분히 큰 수익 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러한 기준봉 잡아가지고 가운데 라인 잘 잡고 거의 상한가급까지 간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눌려주고 있죠. 자, 너무나 좋은 뉴스 많고 수급도 들어왔고 정말 테마주 작전주로는 너무나 환상적인 종목이에요. 물론 회사 자체가 좋은 것도 있지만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시황과 너무 잘 맞아 떨어진다는 얘기죠. 지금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가고 있습니까? 지금 카타르, 한국 카타르의 스마트팜 육성 기대감에 있어서 우리 우듬지팜이 계속해서 지금 주도적으로 나아가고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영상 말씀드릴 때 뉴스 이미 전부 싹 다 터져, 이미 뉴스는 다 준비됐다고 말씀 다 드려놓고 시황 맞아 떨어질 때, 자, 상승할 때 관련된 뉴스 터트리면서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간다는 거죠. 한번 보시면, 자, 보이십니까? 제가 불과 3주 전에 말씀드렸어요. 다. 그죠? 이런 뉴스들 자세히 보시면 이미 국내 신형 온실도 다 구축 중이라고 말씀 다 드려놨고, 내용 한번 들어보시면
3월 정도에 완공 예정인데, 자,
3월 정도에 이미 온실도 완공 예정이다 라고 말씀 다 드려놨고요. 그죠?
보시다시피 추가적인 뉴스 너무 많죠? 자, 지금
이런 추가적인 뉴스도 많고 지금 한국 카타르뿐만이 아니라 또 MS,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해가지고 온실 뉴스 엮으면요, 자, 요런 매물대 다시 한번 또 뚫는다니까요. 그래서 뉴스가 너무나도 많다. 너무나 좋은 주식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눌릴 때 잡아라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죠. 자, 구주 물량이 너무 많다. 구주 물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구주 물량을 소화해주는 그런 작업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 수급과 함께 같이 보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한번 밑바닥에서 미친 듯이 올려가지고 쭉 물량 한번 끌어 모은 다음에 다시 한번 바닥권 잡아 나가면서 저점 올려가고 있는 그런 형태죠.
시세 포착.
자, 주봉상 차트 보실게요. 주봉상 차트 보셔도 좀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자, 밑바닥에서 한번 올려주고 위에 긴 꼬리 단 다음에 그 가운데 라인 긴 꼬리 달아준 다음에 종가 잡고 종가부터 이 가운데 라인 잘 지지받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주고 있는 형태, 너무나 좋은 형태입니다. 자, 올라와주고 내려와주고 다시 재반등해주는 바닥형 N자형 패턴인데요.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 지금 현재 지금 이런 모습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신다면, 자, 일봉 보시면요. 자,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터졌죠? 거래대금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지금 장에서 얼마 터졌습니까? 무려 750억. 지금 시가총액이 1100억인데, 자, 스마트팜 관련해서는요, 우리 우듬지팜이 대장으로 치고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3일선, 5일선, 11선 전부 싹 다 돌려 세웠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20선 안착하고 있으니까 이평선 지지저항을 없애고 나면 그 다음 뭐가 있다? 이런 매물대 지지저항밖에 없다. 그렇다면 매물대 지지저항 뚫는다면 다시 한번 상장일의 고가 넘어서 가지고 최고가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 최근에 또 신규주 흐름이 굉장히 좋잖아요. 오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해줬고, 컨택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신규주들이 저점했다가 다시 한번 위쪽 고가권으로 계속해서 try 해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공매도도 금지됐잖아요. 공매도도 금지됐고, 공매도가 금지됐기 때문에 지금 약발이 많이 안 들고 있다. 정말 시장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자, 공매도가 금지되고 나서 바로 시장이 급격하게 오른 경우는 사실 거의 드뭅니다. 며칠간 또는 한 달, 두 달간은 쭉 밑으로 빠져요. 그러고 있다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결과적으로는 오른다. 지금 역대급 네 번째 공매도인데, 자, 그러한 기관들, 기존에 있었던 기관들도 모두 다 결국은 처음에는 밑으로 빠졌지만 결국은 올라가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장도 굉장히 좋아지겠다. 각종 수교 뉴스 같이 붙으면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잘 챙겨 보셔야 되는데요. 자, 그럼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돼? 자, 그런 부분들 수급과 함께 말씀드릴 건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질 부탁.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지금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는 계속 팔고 있죠. 그리고 외인 쪽에서 지금 강력하게 고점에서 팔아먹고 다시 오늘 매수하고 기관 쪽에서 들어왔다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사모펀드와 기타 법인 쪽에서 사고 있고요. 자, 구주 물량들이 지금 기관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기관들이 좀 주체적으로 올리는 작전 테마주 중에 하나예요. 사실 이런 게 좀 드물긴 하거든요. 수급 관련주가 아니고 테마성 관련주에 기관이 이렇게 기관에 개입하는 경우 많긴 하지만 이렇게 깊이 주도적으로 개입하는 경우는 드물다. 그만큼 움직임 자체가 확실하고 올라갈 땐 시원하게 올라가고 내려갈 땐 또 시원하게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철저하게 눌림 구간, 눌림 구간 잘 가져가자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점에 따라 붙으면 이렇게 마이너스, 다시 한번 이 추격 매수해가지고 이 고점 따라 붙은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30%, 요거 마이너스 15% 이렇게 두세 번 맞다 보면요. 심리적으로 위축돼가지고 마이너스 5, 60% 바로 계좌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린 철저하게 눌릴 때, 눌릴 때 그런 구간들을 잘 잘 공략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제가 이런 부분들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앞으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